아, 오늘 대전 온누리교회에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나 좋습니다. 박태영 목사님은 정말 뭐 학교도 같은 시기였기 때문에 한 이십 년 되신 것 같아요. 한 이십 년 됐겠네 보니까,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저희 일본에 이제 사이타마에서 러브소나타 열릴 때 한 이만 명 정도 모였거든요. 근데 저희는 일본에 현지에 있, 있으면서도 이제 잘 이제 모르는데 박태영 목사님 하시는 걸 보고 저분은 그냥 천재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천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좀 부러워요, 사실은. 다 아시죠, 여러분들도? 네. 하나님은 참 많은 모양대로 쓰셔요. 네. 그래서 저는 한 일본에서 한 십칠 년 정도 살았고요. 거기서 이제 신학대학도 다니고 또 비정계도 한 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돼 갖고요. 저희 교회는 한 팔십 명에서 백 명 됩니다. 어, 뭐 그런 눈으로 보셔도 일본에서는 제가 대형교회 목사예요. 아, 왜냐하면 일본은 한, 어, 팔천 개 정도의 교회가 있는데 평균 출석하는 사람들이 사십 명이에요. 전 두 배예요. <laughs> 네, 네. 시대가 점점 멀티 에이전적으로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저희 요코하마라는 지역은 그, 그 이제 송도 국제도시가 발전해갖고 안착하면 요코하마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 이제 한국 분들도 계시고 중, 중화, 어, 일본 분들 계시고, 어, 국제 결혼하신 분들이 한 사십 퍼센트 돼요. 그리고 중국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없고 중화권 사람들 얼마 한 열 몇 명밖에 안 되시는 그 가운데서도 조선족, 또 본토 분들, 중국, 대만 분들, 화교 분들, 또 이런 분들이 일본인하고 결혼하거나 한국인과 중국인이 결혼하던가 이런 지금. 그러니까 저희 한국은 지금 뭐 이 유교 문화와 그게 지금 상당히 강해요. 근데 이제 앞으로 우리는 이제 외국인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지금 뭐 이천오십 년도까지는 한 천만 명 정도 온다고 하잖아요, 그 통계가. 그러니까 지금 어떤 급변하는 시대를 살고 있고, 어, 우리나라가 계속 한 십 년 뒤, 이십 년 뒤가 사회적인 모습은요, 많이 일본하고 비슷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울 건 배워야 되고 좋은 모델이 있어서 좋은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오늘 말씀대로 우리의 공동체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의 신앙을 잊어버리는 순간 정말 개인주의화가 돼갖고 어려움에 빠지는데, 정말 이 가운데에서 품고 용납하고 사랑하고 정말 섬기고, 섬기면 저희들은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박태영 목사님이 오셔갖고 그런 사역을 많이 하시고 저희들도 옆에서 많이 배웠어요. 우리 박태영 목사님은 여러분들 모르실지 모르는데 순교자 가정이에요.
그래서 그 일본 분들에게 딱 일본, 난 일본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일본 선교사이기 때문에. 예, 선교사가 자기 나라를 미워하면 안 돼요. 그렇죠? 예, 그 섬기는 나라를 사랑하고 또 우리가 특별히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어, 거기를 이렇게 폄하하거나 하면 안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눈을 가지고 섬겨야 되죠. 일본을 위해서 사역하고 도와주고 할 때 어, 그런 얘기를 제가 우리 박태영 목사님에게 들으면서 다 집안이 해체되고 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형무소에서 옥사하시고, 예? 그런 가정이에요. 그래서 일본에 오셔서 도울 때 아, 하나님이 일본을 사랑하시고 또 저런 분들이 이렇게 도와서 또 하실 수 있는 역량으로 크게 연합해서 정말 일본이 변화되고 또 앞으로 큰 간증하시는 그런 귀한 목사님으로 쓰임받을 줄, 이미 뭐 너무 아주 훌륭한 교회를 지금 사역하고 계셔서 정말 너무 부럽고 또 더 기대가 되고 하나님께서 더 크게 쓰실 그 시간들을 바라보는 것이죠. 오늘 갈렙에 대한 그 설교를 하려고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시대가 지금 너무나 분열돼 있고 또 방향을 잊어버리고 또 계속되는 이 다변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 갈렙을 통해서 좀 배우길 원하는, 원하는 것이죠. 그럼 갈렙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여호수아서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읽었는데요. 그 사람의 경력과 그 사람에 대한 그 내용이 나오죠. 갈렙에 대한 내용 오늘 십사 장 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어, <clears throat> 이 갈렙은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한, 두 명이었죠. 중에 이제 두 명, 여호수아와 이 갈렙만이 긍정적인 보고를 한 귀한 분이시죠. 어, 성실하게 대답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가나안에 갔다 왔는데 어떤 성실한 게 뭐냐? 영어로 성실하다라는 말이 그 conviction, conviction이라는 말이 확신 아닙니까? 자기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데 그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 환경과 사람과 어떤 분위기를 보고 입을 맞춰갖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영성과 믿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보고를 했어요. 성실한 대답이 그러한 대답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시기는 사십오 년이 지난 시기죠. 그러니까 한 팔십오 살 정도 됐을 때에 거의 인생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 때와 같은 이런 시기인데 이 사람이 다시 한번 이 변화하는 상황 가운데 안착하기 쉬운 이런 가나안 땅에 있는 차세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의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갈렙은요, 특이한 점이 그 사람은 그 그니스 사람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니스는 지금의 에돔 땅이죠. 요단강 밑에 사해가 있는데 사해 오른쪽 밑에 보면 그 에돔, 원래 에서의 본거지였던 이 에돔 땅, 이 그니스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들도 당시, 당시라고 하면 출애굽하기 이전에 이 어, 애굽의 땅에서 많은 종으로 살고 있는 그러한 minority, 소수였죠. 그래서 지금 출애굽하는 거예요. 할 때에 하나님의 열 재앙을 보면서 이 갈렙도 눈을 뜬 거예요. 노예로 살 수밖에 없고 자기 인생은 끝났고 그냥 여전히 짓밟히는 그런 인생일지 모르지만 이 갈렙이 열 재앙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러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이 사람도 같이 그 유대인들과 더불어 출애굽할 때 같이 믿음의 결단을 하고 나온 사람이에요. 어떤 결단을 하느냐가 너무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파도를 보내고 바람을 불 때 그걸 타야 돼요. 그거를 내 환경과 내 상황과 자기 고집 부리다가는 이 사람은 애굽에서 나오지도 못했고 이러한 귀한 신앙적인 어떤 모델을 보일 수가 없는 사람이죠. 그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정확하게 본 다음에 다시 나왔어요. 나오면서 이 사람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 공동체를 경험하죠. 사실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 상황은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서 자기의 자리를 차지하고 좀 이렇게 쉬고 있는, 약간 좀 이렇게 평안하기만 한, 더 이상 도전도 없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지 않는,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싶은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이 출애굽의 이 상황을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는 하나님께서 출애굽 광야를 할 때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요, 아니면 어떤 죄를 지면은 막 진에서 불이 나고 막 불이 뱀이 나고 이러면 공동체 전체가 반응하고 놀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같이 먹고 같이 자는, 천막이 다 보이는, 그 땅에는 먹을 것도 없는 것 같고 물도 없는 것 같고 부족한 것 투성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모든 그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동체로 모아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반응하는 이런 공동체가 된 거예요. 제가 일본이 앞으로 이제 십 년 뒤, 이십 년 뒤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모습이라고도 얘기를 드렸지만, 어, 우리나라가 지금 최고의 보이지 않는, 아니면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최고의 지금 어떤 위기는요, 개인주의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 아닙니까? 우리라는 이게 우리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요즘도 산업적으로 일본도 마찬가지고 제일 많이 발전하는 데가 이 편의점이에요. 로손, 세븐일레븐 뭐 너무 많아요. 그거는 다 도시락 문화가 돼갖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냥 혼자 들어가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밥해서 하는 시간도 어려우니까 만들고 하는 그 돈도 안 되고 시간도 없고 하니까 전자레인지에서 찡 해가서 먹는 거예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혼자 살면 편한 것 같고 하지만 이단이 와서 그 사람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연합을 하지 않으면 이단이 와서 그 사람을 채가도 몰라요. 안개 공동체라고 아시죠? 온지도 모르고 간지도 모르고 뭐 그냥 누가 돌아가셔도 아무런 반응을 안 돼요. 저 맨 끝에, 죄송합니다. 저쪽 누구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무도 안 보이게 이렇게 계시면 안 돼요. 그럼 그분은 그냥 없어져도 몰라요. 그러나 공동체에 들어와서 자기의 약점을 얘기하고 말씀으로 위로받고 공동체에 붙어서 교회 주보를 잘 들으셔야 돼요. 이 광고를. 예. 그래서 아우리치 가자 그러면 가고, 집회가 있다 그러면 오시고, 또 그 헌신의 자리에 가고, 그 공동체가 깨지면 사람이 안주하고 편한 것 같은데요. 편하게 그 세대에는 그게 유지가 될지 모르지만 그 다음 세대는 답이 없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위기입니다. 나라는 앞으로의 모델이, 뭐 모델은 아니지만 십 년 뒤, 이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일본이 그런 사회적인 경향으로 간다는 것을 깨닫되 우리가 믿음을 잊어버리고 공동체를 상실하는 순간 정말 대답이 없는 거죠. 이 위기에 지금 우리는 있는 거예요. 갈렙이 출애굽을 경험하고 광야를 경험하고 여리고 정복과 이 가나안 땅 정복을 경험했어요. 어떤 분들은 경험을 통해서 그것을 어, 다시 한번 좋게 묶어갖고 재정립해서 나가시는 반면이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그걸 마이너스로 가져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 어려운 상황에, 이 지금 긴급한 우리나라의 환경에 우리는 갈렙과 같은 믿음의 다시 한번 재결단으로 신앙으로, 믿음으로 관통시켜서 신앙의 철칙을 다시 한번 배워나가야 될 그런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갈렙이 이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십 년, 사십 살에 이제 출애굽을 경험하고 한 사십오 년이 지난 다음에 이 사십오 년 동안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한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믿음의 결단을 하고 귀한 신앙의 영웅으로 남아있지만 기다리는 그 사십오 년이 또 이 사람이 출애굽만 경험했다 그래서 맨날 그것만 뭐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왕년에 이랬다. 이게 아니라 지금 당신은 무엇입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공동체에 속해 있습니까? 너무나 중요하다는 얘기죠. 갈렙이 사십오 년이 지난 이 팔십오 세가 된 이때 다시 한번 그 믿음을 아웃리치하는 거예요. 바깥으로 내뻗는 뻗는 거죠. 오늘 읽은 본문의 십 절을 읽으면 그 내용이 더 자세하게 나와죠. 한번 같이 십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예.
갈렙이 사십오 년을 기다려서 말합니다. 예수님도 삼십 년은 사생활을 하시고 사생애를 사시고 삼 년간 공생애의 시간을 보내셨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생존케 하셨나이다. 내가 산 게 아니에요. 내가 개척한 게 아니에요. 내가 성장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나를 출애굽하게 하셨고 그 광야를, 광야를 경험하게 하셨고 내가 큰 일을 해서 여기까지 오고 여리고를 정복한 것 같지만 나를 생존케 하셔서 내가 여기 왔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주권이요, 모든 것이 주님의 섭리요, 오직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감사합니다. 은혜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오 년이 지나면서도 이 사람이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그러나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최고의 지도자였던, 원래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 나왔으니까요. 같은 동급의 이 여호수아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사실 잘 알아요. 당신도 잘 알고 나도 잘 아는데 우리가 사십오 년이 지난 이때에 우리의 다음 세대에 줘야 될 메시지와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당신이 잘 알고 있습니다. 나를 그렇게 생존케 하셨고 당신은, 여호수아 당신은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십오 년을 기다리면서 이 사람이 넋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마지막, 어떻게 보면 인생의 황혼기 같은 이 시대의 마지막 때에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최고의 리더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어지거나 하면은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의심이 들어요. 이렇게 세례 요한 같은 경우도 뭐 너무나 놀라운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감옥에 갇히니까 약해지니까 의심이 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제자를 보내갖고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당신이 메시아 아니면 난 여기서 지금 개죽음 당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 안 하죠. 끝까지 순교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약속이 늦어지면요, 묽어지는 거죠. 그리고 믿음이 떨어지고, 그리고 점점 몸은 평안할 때 그런 어떤 개척 정신을 가진다든가 다음으로 나아가기가 더 힘든데 이 사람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오 년간 이 사람의 그 삶이 너무나, 어떤 분은 무슨 일을 관철시킬 때 얘기를 하고 설명을 하고 이해를 시키는데 그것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의 일을 사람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겸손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고 시간을 보내면요, 말하지 않아도 다음에 말할 때 오히려 그 얘기가 관철이 되는 거예요. 갈렙이 그러한 스타일이죠. 내가 팔십오 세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이 무엇인지 당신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성에 있어서 늘 그런 자기 자리를 지키고 겸손하게 자기를 하나님께 점점 보이는 그런 개척 정신을 갖고 있으니까 한마디 하니까 관철하고 거기서 주저앉지 않고, 더 이상 오를 산이 없으면 어, 이제 난 정복했다, 끝이다. 그런 순간 이제 인생의 산은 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죽는 그날까지 사역하셔야 돼요.
끝까지 쓰임 받도록 내가 몇 년 살았다, 몇, 어느 정도 사역의 경력이 있다. 저도 한 십칠 년 일본에 있다 보니까 일본도 이제 편하고 한국도 편해요. 근데 어느 순간 자기 입술에서 내가 몇 년 있었습니다. 내가 이 교회에 몇 년 있었습니다. 처음에 뭐 개척과 같은 장소인데 그런 것들을 자꾸 자기를 이렇게 어, 그런 훌륭한 일들은 좋은 것이죠. 그러나 지금도 그러한 개척의 마음이 있는지, 지금도 순종하고자 하는지, 갈렙은 그 마음의 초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되는 거예요. 왕년의 내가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 여기서 심은 곳에서 꽃을 피우려고 계속해서 내가 행동하는지. 이 사람에 있어서 그 개척 정신, 이 사람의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그 신앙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바로 믿음의 땅 헤브론을 요구하는 것이죠. 본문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헤브론을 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수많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공동체로 이제 안주하기 시작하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milk and honey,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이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가 끝이 아니에요. 그때부터 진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무엇을 이룬 다음에 이때부터 뭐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일단 자기의 지경은 편한 상황 가운데 있으니까 더 이상 outreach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뻔하게 사는 거예요. 이 정도로 그냥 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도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살짝 좀 연약해져 있는, 건들 수 없는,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건들 수 없어요. 너무 뜨거워서. <clears throat> 갈렙은 지금 이 가나안 정복 일 등 공신이에요. 특별 영웅이고 뭐 국가 원로예요. 동급이에요. 이 여호수아와 이 갈렙이. 더 이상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그냥 밑에 사람에게 그래 너네들 잘해라. 그건 다 니네들이 우리, 우리 옛날엔 이런 일을 엄청나게 했어. 이제 다음은 니네들 몫이야. 이게 아니에요. 오히려 최고 지도자의 자리에 있으면서 그 일을 하나님께 순종하자고 리더들이 먼저 발을 벗고 나서는 것이죠. 가만히 있어도 정말 아름답게 인생을 마감할 수 있는데 환경이 아니라 평안한 게 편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 계속해서 갖는 그 초심의 마음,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갈렙이 요구했던 그 헤브론이란 땅은 땅으로 보면 그냥 산지 아닙니까? 그러나 그곳이 어떤 곳입니까? 영적인 눈으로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이 묻히고 이삭의 와이프 리브가 묻히고 또 야곱의 아내 레아, 이런 엄청난 곳이에요. 그런 족장들의 무덤이 있는 곳, 자기의 근본과 뿌리예요. 그리고 이 다윗이 사십 년간 왕을 하지만 삼십삼 년간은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칠 년 육 개월은 이 헤브론에서 본거지였어요. 그것을 뺏기면 자기의 신앙이 뺏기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잘 나가고 앞으로도 아무리 평안하고 한다고 할지라도 나의 처음 주셨던 그 믿음을 잊어버리고 예수님에게서 교회에서 멀어지는 순간 모든 걸 잃는 거예요. 아무리 평안해져도 신앙을 꼭 붙들고 있으면 사는 것이요, 그 신앙을 잊어버리면 그 순간부터는 너무나 너무나 평안하기 때문에 주위를 보지도 못하고 자기 자신도 못 보고 특히 다음 세대에게 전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갈렙은 그런 눈이 있었어요. 그 초심의 영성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리고 그가 가진 마음은 개척정신, 이 산지영성이라고 하죠. 개척정신, 산지영성, 초심. 여러분 아세요? 훈련하지 않으면, 훈련받지 않으면요, 그러니까 훈련받지 않은 한 나라를 훈련받은 한 사람이 이길 수 있는 거 아세요? 아무런 생각이 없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비전도 어떤 발전도 공부도 안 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대포라는 말이 그게 일본 말인 거 아세요? 무는 없을 무에 대포는 총할 때 그 대포예요. 준비가 안 됐는데 화살로 어떻게 이겨요? 대포로 나오는데 어떻게 이겨요? 무대포가 그거예요. 아무런 준비를 안 했는데 그냥 대포 앞에서 맨몸으로 목소리로 크다고 이깁니까? 안 이겨요. 못 이겨요. 그게 무대포예요. 준비하고 훈련을 받고 결단을 해야 돼요. 결단을 안 하면요, 결단 당해요. 결단 안 하면 결단 나요. <laughs> 결단한 사람, 훈련받은 사람에게 결단 난다고요. 여기가 좋사오니 하는 그 순간부터 헤브론의 영성을 잊어버리고 개척정신을 잊어버린 그 순간부터 이 정도면 됐잖아 뭐. 정말 너무너무 할 일이 많은, 여기 너무 정말 정말 막 설교만 해도 막 기분이 막 좋네요. 이렇게 막 여러분들이 막 저를 막 봐주시고 이렇게 막 웃어도 주시고 반응도 있고. 일본에 가면 찬양도 혼자 하고요, 설교도 혼자 하고요, 중보기도도 하시고 평일에도 다 어, 일이 많아요. 생각이 많아요. 어, 막 산지가 넓으니까. 근데 이제 막 기획도 내가 하고 실행도 내가 해요. 애프터도 막 혼자 해요. 잘했어 이번에 또 다음에 어떡하지?
그건 잘하는 게 아니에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같이 가려면 같이 가야 돼요. 멀리 가려면 같이 가야 돼요. 근데 같이 가면서 같이 손을 붙들고 정말 같이 나가야죠. 정말 할 일이 많아요. 여기서 머무르면 안 됩니다. 한국과 일본과 중국이, 우리나라도 외국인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정말 여기가 선교지에 와 있는 분들, 여기 학교도 많고 또 아주 브레인들이 많이 있는 곳이라고 들었어요. 정말 각 여러분들의 있는 그곳이 선교지예요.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이 땅끝이에요. 일본까지 안 오셔도 좋아요. 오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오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있는 그곳에서 정말 꽃을 피우셔야 돼요. 헤브론은 왜 정복당하지 않았을까요? 간단한 대답이고 너무 쉬운 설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도 정복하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아낙 자손도 있고 산이고 척박하고 가면 철병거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안 한 거예요. 그렇지만 그냥 그 밑에서 산지까지 안 가도 지금 사는 것이 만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 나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하는 거예요. 내가 예전이나 지금이나 당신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출애굽도 경험하겠지만 나는 예전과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아니 팔십오 살 된 그 몸이 어떻게 똑같겠어요? 그러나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얘기했던 것은 똑같다라는 것은 몸이 똑같은 게 아니라 그 마음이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나는 똑같습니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의 처음 믿었던 그 초심과 그 십자가 보혈을 붙들고 계십니까? 정말 주님 앞에 내 인생을 드리고자 했던 일 라운드밖에 없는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했던 그 마음, 기도원에만 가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도 지금 유지하고 계십니까? 갈렙이 그 얘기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갈렙은 거룩한 꿈을 꾸고 있었기 때문에 헤브론을 불가능의 땅으로 본 것이 아니라 아낙 자손이나 그 나이도 한계나 제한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영웅 대접을 해줄 때 박수 칠 때 그냥 없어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영광 받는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오늘의 이 자리에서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요셉 지파는 이제 여호수아 한 칠, 이 전후 문맥을 읽어보면 여호수아 이제 십칠 장에 가면요, 그 이 요셉 지파는 아 지금 우리가 너무 땅이 좁아요, 좀 더 주세요, 이런 불만의 소리가 나옵니다. 이게 여호수아 이 요셉 지파만의 문제가 아니라 아마 거기서 그게 관철되기 시작했다면 아마 이게 걷잡을 수 없는 차세대 문제점으로 부각했을 거예요. 근데 먼저 최고의 리더십이 섬기고 헤브론을 하니까 그 소리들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아마 이 리더 둘이서 당신은 여호수아, 당신은 대통령하고 나는 부통령해서 마지막 우리 한번 화끈하게 마지막까지 갑시다.
그렇게 해도 사람들이 다, 다 세워줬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됐다면 사람들이 뒤에서 쓴소리하기 좋은 사람들은 아, 저러려고 저랬구나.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러한 암초들이 생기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러나 최고의 리더가 그러한 결정을 내리고 그렇게 섬기기 시작하니까 요셉과 같은 그런 지파는 있었지만 그러나 그런 소리, 소리들이 싹 사그라든 거죠. 그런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 교회도 이, 그, 이, 그런 곳이 있어요. 그런 땅이 어딥니까? 설교를 봐야 돼요. 그죠? 땅을 더 달라고 하는 교회 사역에도 이 산지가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고 알아주지 않고 춥고 그 뒤에 있는, 앞에 있다는 분이 어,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다 필요해요. 그러나 그 뒤에 있다고 할지라도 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일을 잘 감당하고 또 앞에 계신 분은 또 일을 잘 감당하고 연합하고 어떤 그 자리에 있든지 간에 참 하나님이 쓰시는 그 일을 꾸준하게 하면 나중에 어떤 이야기를 해도 그게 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재료가 된다 이 말이죠. 저는 또 돌아가서 어, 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꼭 요코하마도 오시고요. 여러분들이 계신 곳이 땅끝입니다. 여러분들의 혹시 외국인이 계시다면 또 약자들이 계시다면 정말 긍휼 사역의 대상이 있다면 아끼지 마시고 공동체로 목사님의 주보의 광고를 잘 들으셔서 광고가 나가면 그게 당, 난, 네가 하는 거 보고 갈게 이러지 마시고요. 나가세요. 나가시고 정말 긍휼 사역 또 아웃리치 그 일을 하면 우리는 우리의 미래가 우리 차세대에게 분명하게 열려 있지만 그 일 하지 않고 그냥 우리 안에서 하고 이 정도면 됐잖아 하는 순간 우리는 미래가 없어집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는 그러한 미래, 그러한 사역을, 그런 대전 온누리교회에서 그런 공동체를 이루는 많은 소문들이 들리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입니다. 그래서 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고 하나님 자기의 연약함 때문에 울고 있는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갈렙과 같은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자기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이기고 계속해서 예수님 처음 만났던 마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겸손한 인생, 그런 사역, 그러한 차세대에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이 공동체가 이루어지도록 저희들의 교회를, 공동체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보내주소서.